<clears throat> 미나토의 나루토 뿜뿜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일단 신규 채널 처발련님 혹시 구독 그 전에 해주셨던 분들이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 제 방으로 보셔도. 채팅이 늦게 뜬 이유가 이게 버퍼링이 좀 심해가지고 제가 늦게 좀 맞춰놨습니다. 일부러. 빠르게 하면 버퍼링이 너무 심하니까 조금은 늦을 거예요. 평소에 버퍼링이 좀 심해요. 제 방송이요. 다 맞네? 나무? 나무 뒤에 숨어? 오씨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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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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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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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, 도망가, 야, 못 도망가네? 도망갔죠? 오, 야, 오, 야, 아, 걸렸네? 야. 인술, 인술이 안 먹혔네? 튕기기? 에헤헤. 인술, 도망가요? 아, 나 도망 좀 갈래요. 바꿔치기 좀 먹을게요, 처발려님. 도망가용. 나무에 다 박고 있죠? <laughs> 아, 나무 뒤에 숨어가지고 바꿔치기 많이 모았습니다. 인술. 아, 한 번 더 도망. 인술. 그리고 한 번 더 도망. <laughs> 도망가용? 걸렸네? 인술. 아, 인술. 뒤로 좀 빼주고. 인술. 아, 인술이 안 맞았네. 이러면 저 바꿔치기 찹니다. 인술. 아, 인술을 못 썼다. 바꿔치기 차고 있는 중. 매너인이라서 더 이상 안 때리는 모습. 잡기. 아, 헤이. 이거 잘 안 걸리네. 오전 게임이라 좀 빡센데? 처발련님도 오전이라 뭐 본 실력은 안 나오는 모습이고 저도 그렇고요. 바꿔치기 하나 뺐죠. 게이득 봤죠. 인술. 인술 한 방 쓰고 나무 뒤에 숨어. 표창도 안 먹히는 이 나무. 자, 전 어디 있을까요? <laughs> 숨바꼭질. 아, 인술. 아, 너무 장난 많이 쳤다. 그만 칠게요, 이제. 인술. 오잉? 불지. 인술. 그리고 나서 나무 뒤에 숨어. 각성 갔네요. 저러면 이동이 엄청 빨라지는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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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를 뚫었어. 씨. 이거 어떡하냐. 나무 뒤에 있어도 의미가 없어요, 이러면. 인술. 피해주고. 아우, 마다라 인술이 안 먹혔네?
표창, 아, 표창이 안 먹히네. <clears throat> 나무 뒤에 계속 숨을 예정. 나무, 좋아요, 나무. 오, 야야, 오, 나무. 숨바꼭질 중. <laughs> 나무 개쩐다, 진짜. 와. 이러면은 뭐 제가 좀 맞아줘도 맞아줄게요, 그냥 요 정도는. 아깝다, 에이. 오이를 걸었어도 맞아줄 예정이었는데 너무 장난을 많이 쳐서 못 때렸네요. 의도를 파악 못했네. 어이? 인술. 인술을 쓰려고 그랬는데 오이가 들어갔네? 인술. 점프 저런 거 잘하네. 걸렸네? 그래서 오이가 들어갈까? 안 들어갔고. 인술. 잠깐만. 나무 뒤에 숨어. 아, <laughs> 나무 뚫고 들어왔어. 와. 인술. 각성. 각성 한번 갑니다. 각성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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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각성 세다. 아, 야우. 각성이다, 역시. 마다라 각성 세죠? 각성. 각성 계속 때려요. 허! 화둔까지. 나무의 화둔. 아하, 불지. 인술 한방 쏘고. 뭐야. 나무 뒤에 숨어 있겠습니다. 나루토 각성, 이번엔. 오, 뭐야. 야, 나 분명 나무 뒤에 숨어 있었는데 왜 갑자기 여기서 나무 뒤에서. 아니야. <laughs> 저기요. 나무를 이용하려고 그랬는데 나무를 못 이용하겠다. 저 미나토는 안 돼요, 그게. 인술. 안 돼. 아, 저것 봐봐. 피했어. 튀기기. 아, 늦었네? 아, 이대로 죽어버리네요. 미나토는 어쩔 수 없네. 순간이동해버리니까. 금빛 성광 너무 좋네. 인술! 그렇지. 마다라 인술이 좋아요. 아하, 앞에 하나 깔아두고 불지. 한 번 더 나무. 이 나무는 되게 작은데? 작은 나무. 이 숨어있기. 나무. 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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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위험해. 오, 피해, 피해, 피해. 아, 이제 장난 그만 쳐야겠다. 라고 말하면서 계속 나무 뒤에 숨을 거예요. 어허허, 피창 안 먹히죠? 예, 걸렸다. 인술. 오호, 인술. 튀기기, 어. 아, 하나 걸렸다. 장난 너무 많이 쳤는데? 나선안으로. 원래는 저 5 있을 것 같았는데, 나선안으로 들어갔네요. 잡기! 그렇지.
마다라 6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6도, 아, 마다라 이런 거 좋아하시네. 나무 뒤에 또 숨고요. 아, <laughs> 저거 또 나오는 거야? 삼각성이야, 이번에? 세 번째 각성. 헛. 체력이 얼마 없죠, 이제? 쟤도 미나토도 같이 각성이었어? 아, 요거 안 걸리네. 아, 요거 안 걸리네. 오이. 아, 튕기기 못 썼고. 아, 화두는 안 먹혔고요. 아, 다 맞았네? 그럼 나도 각성. 때려, 때려. 뭐야. 나루토 안 됐네? 저의, 승리입니다. 아, 마다라랑, 카카시 골라달라. 오케이.